수남사에 올라와서 맨발 걷기 하러 왔어요. 요렇게 항토 흙이 좋아요. 항토에 이렇게 서서 45분 이상 1시간 정도 있을 거예요. 제가 맨발 걷기 한 지 한 8개월 됐거든요. 봄부터 했는데 많은 질병들을 고쳤어요. 하루에 1시간 이상, 3시간 정도. 1시간 이상은 무조건 했어요. 아침 저녁으로 하고 낮에 시간 있으면 하고 집에서 TV 볼 여가가 없어서 잠도 어찌나 잘 오는지. 그래 하니까 첫째요, 몸이 너무 가벼워졌어요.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 일찍 일어나면은 몸이 상쾌하고 그런데 몇 달을 하니까 3개월 이상 하니까 무릎 관절 아프던 게 나아지고 손가락 류마티스 관절염 나아지고 또 하다 보니 코가 축농증이 있었는데 좀 많이 좋아졌는데 어느 날 코에서 냄새가 그렇게 나요. 너무 심하게 나서 병원에 갔더니 수술해야 된다고 해서 수술하기로 하고 부산의 백병원에 가려고 소견서를 써달라 해서 내일쯤 이제 백병원 갈 예약이 돼 있었는데 미장원에 염색하러 갔더니 미장원 원장 남편이 축농증이 너무 심해갖고 얼굴 요쪽 코 옆으로 농이 너무 심해갖고 냄새도 못 맡고 그리 힘들었는데 서면에 이비인후과 잘하는데 그 갔더니 한 달간 약을 주더랍니다. 그 약을 먹고 나왔다고 내보고 가라 해서 갔더니 원장님이 수술이 다가 아니다. 한 달간 약을 써보자 해서 약을 한 달간 먹었어요. 많이 좋아졌어요. 근데 또 더 먹어야 될 것 된다고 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명현현상이었던 것 같아요. 코가 갑자기 심해지고 막 시퍼런 농이 나오더라고요. 아, 내가 그 어떤 사람 암도 고치는데 축농증쯤이야 명현현상이었구나 싶어서 안 가고 계속 이제 한 달째 맨발 걷기를 하니까 더 축농증이 더 안 심해지고 나아지고 있어요. 많이 좋아졌어요. 그 감기 찬바람만 불면 감기 기운이 있으면 코부터 안 좋은데 엊그제 힘들은 무리했던지 코가 안 좋은데 한 이틀 자고 나니까 완전히 회복이 됐는데 회복도 되게 빠르네요. 축농증도 낫고 머리 숱도 여름에는 엄청 빠지더만 새머리가 앞 이마 이쪽으로 머리가 나요. 머리가 나고 무릎도 났고 손가락 류마티스 관절염 이쪽에 여기 한 개 아팠는데 벌침을 내 맞았거든요. 근데 이 만져보면 되게 아팠는데 나아졌어요. 축농증은 발의 반사구가 여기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요만큼 요만큼 딱딱하게 굳은 게 있었는데 지금은 요만큼 굳은 게 작아졌어요. 여기가 축농증 반사구인 것 같아요. 코 반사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약도 안 먹고 해도 코 아무 이상 없어요. 이제 많이 <laughs> 좋아졌어요. 약 안 먹어도 될 정도로. 아, 진짜 맨발 걷기, 어느 분이 맨발 걷기를 주장하셨는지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제 채널을 보신 분들도 맨발 걷기 열심히 해보세요. 본인들이 가진 어떤 질병이든지 한 5, 6개월만 하면은 거의 효과를 볼 것 같아요. 꾸준히 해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